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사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심지어 가정 안에서도 애를 키우면서도, 부부간에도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작은 일을 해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떻게 풀어가는가, 이거를 어떤 방법으로 내가 이거를 잘 소화해서 푸는가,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각자만의 어떤 스트레스를 푸시는 방법이 있으세요? 그래서 나만의 시간을 갖는다든지, 많이 먹는 사람도 있죠. 네, 다들 절 보시네요. 많이 먹는 사람도 있고, 다른 것들을 쉬면서 하는 사람도 있고, 예상과는 다르게 저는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애를 키우면서는 그런 시간을 쉽게 이렇게 잘 갖지 않고, 막 이렇게 예전보다 많이 혼자 살 때보다는, 혼자 있을 때보다는 많이 갖지는 않지만, 제가 이렇게 스트레스가 좀 쌓였다, 좀 힘들다 싶으면 방에서 조용히 음악을 듣습니다. 음악을 조용히, 의외죠, 그렇죠? 먹을 것 찾지 않고, 먹을 거는 늘 찾고요. 네, 먹을 건 늘 찾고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헤드폰을 끼거나 아니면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악을 틀어놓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곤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세상이 참 좋아져서 핸드폰만 있어도 한 달에 몇천 원만 내면 여러분 모든 찬송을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아서 앨범을 굳이 사지 않더라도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죠.
MP3 파일을 구하거나 쉽게 예전에 시대에 비해서 그렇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근데 제가 학창 시절 때는 여러분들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소니의 워크맨 이걸 하나씩 다 들고 자기가 좋아하는 앨범 사가지고 계속 돌려듣는 그런 시대였죠. 그래서 저는 물론 CD 세대가 제 세대지만 좀 더 어렸을 때는 테이프 세대도 저는 지나쳐서 왔습니다. 그래서 테이프라는 게 특성상 여러분들 많이 들으면 어떻게 되죠? 늘어나죠. 그래서 막 음악이 막 처지고 갑자기 빠른 곡이었는데 갑자기 뭐 발라드로 변하고 뭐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못 쓰게 돼버리는데 <clears throat> 제가 고등학교 시절 그렇게 하도 많이 들어서 늘어나 못 쓰게 돼버린 그런 테이프 앨범이 하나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네, CCM 가수 소향 씨의 앨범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소향 씨 1집 혹시 이렇게 많은, 그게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신가 모르겠는데 거기에 보면 소향 씨가 약간 얼굴이 정면샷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측면샷으로 해서 전신샷으로 해서 <laughs> 이렇게 되게 약간 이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고등학교 시절에 그 아름다운 이 여인은 누군가, 네, 그렇게 보면서, 근데 또 앨범이 잘 됐죠. 1집 앨범에 반석위에라는 곡이 있는데 소향 씨 그 개인 앨범에 이 곡이 굉장히 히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처럼 막 인터넷으로 가수를 정보를 많이 알 수 있는 그런 세대도 아니고 당시 CCM 가수가 TV에 많이 나오는 그런 시절도 아니었고 지금은 이제 소향 씨가 TV에 많이 나오시지만 그 당시는 그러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아, 이 자켓에 나온 이 여인은 누구인가 늘 이렇게 흠모하면서 앨범을 듣고 그랬던 가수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수능을 마치고 대학 가기 전 20살이 이제 아마 20살이 돼서 이제 대학은 입학하기 전 그때 소향 씨가 제가 살던 교회 동네에 교회 연합하는 집회에 게스트로 참석하신다는 그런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늘 흠모하던 대상인 우리 소향 씨를 보러 간 건 아니고 거기 이제 집회 참석하러 예배 드리려고 갔죠. 네. 그래서 은혜를 받고 그러기 위해서 갔는데 제가 그 자리에 가서 이제 소향 씨의 라이브를 태어나서 처음 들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들은 소향 씨의 라이브가 <clears throat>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막 감동이 밀려오고 제가 꿈꿔왔던 그런 소향 씨의 어떤 멋진 모습을 기대하고 갔는데 실망하고 왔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실망하고 왔는데 그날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반석 위에라는 이 타이틀곡, 히트친곡, 이 곡이랑 다른 곡 하나 해서 두 곡을 소향 씨가 라이브로 불렀는데 당시에 뭐 현장 음향 시설이 별로 안 좋았을까요? 아무튼 제 상상 속에 있는 그리고 제 생각 속에 있는 앨범 속 안에 소향 씨의 실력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고음은 굉장히 잘 이렇게 내시는데 그냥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음정이라든지 음색이라든지 전달력 모든 면에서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첫 번째 실망을 좀 했습니다. 이제 가수로서 좀 실망을 했고, 한 가지 더 실망한 게 있는데 실물을 봤는데 네, 앨범이 좀 더 잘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실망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날 이후로는 그냥 이제 뭐 아는 CCM 가수 정도로 팬심이 식어서 앨범도 그렇게 듣지 않고, 그 전에는 이 테이프 앨범으로 맨 처음 소향 씨 1집 앨범을 샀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 반석 위에라는 곡을 계속 rewind해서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소니 워크맨에 한 곡이 끝나면 자동으로 rewind 해주는, 그래서 그 한 곡만, 그게 첫 번째 곡이었는데 계속 들어가지고 늘어나가지고 나중에 이걸 다시 CD로 샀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CD로 정말 1번만 주구장창 들었던. 근데 어쨌든 그 이후에는 이제는 별로 이렇게 앨범도 이렇게 듣지 않고, 앨범을 들으면 자꾸 그날 라이브 했던 생각이 자꾸 떠올라서 실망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었는데, 크게 관심이 없는 정도. 그리고 TV에 뭐 이렇게 나와도 아, TV에 나오시는구나 정도의 그냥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년 전쯤에 제가 우연히 인터넷에서 이제 이렇게 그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소향 씨가 부른 한 곡을 이렇게 접하게 됩니다. O Holy Night이라는 곡이죠. 거룩한 밤 찬송가죠. 그래서 거룩한 밤을 딱 부르는 소향 씨를 봤는데, 이 곡을 보니까 2012년도에 나가수 나는 가수다에 나와서 소향 씨가 불렀던 곡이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는 몰랐고 한 2년 전쯤에 그걸 이렇게 들었는데 이 곡을 딱 듣는데 제 머릿속에 20여 년 동안 그 실망한 이후로 20년 좀 안 되는 시간 동안 갖고 있었던 소향 씨의 어떤 이미지가 아닌 엄청난 실력자가 되어 있어서 딱 그 TV 속에, 아니, 그 인터넷 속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을 많이 듣는데 이 좋아하는 앨범들이 여성 보컬 앨범을 좋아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노래하거나 찬양하거나 이런 앨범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어떤 여성 가수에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뛰어난 실력자가 되어서 거기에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음색, 20년 전 실망한 그 음색과 음정, 이렇게 bending이라든지 그루브, 바이브레이션, 감정, 무대 매너, 여러 가지 면에서 제가 그날 저녁에 O Holy Night을 몇 번을 돌려봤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100번 가까이 들어본 것 같아요. 혼자 막 감동하면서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제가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 감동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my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the sin and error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s' voices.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On your knees, oh,
아, 잘 부르네요. 네. <laughs> 제가 이날 이 곡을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제가 그냥 단순히 노래를 굉장히 잘하네, 감동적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끝난 게 아니라 저에게 그런 도전이 되었습니다. 제가 20살 시절 이제 신학교 진학을 준비하면서 신학교에 가기로 결정하고 이제 입학을 준비하던 그 시절에 소양 씨 역시 데뷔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던 그런 상태였었죠. 그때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초보였던 그 어떻게 보면 가수의 초보였던, 가수로서 초보였던 그 소양 씨 모습을 보고 굉장히 실망했던 그 기억이 있는데 약 20여 년 채 안 되는 그 시간이 지난 지금 이렇게 소양 씨는 자기의 분야에서 최고의 프로가 되어 있어서 누구에게 이렇게 비교를 해도 뒤지지 않을 만큼 최고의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랑 나이도 비슷하시거든요. 최소양 씨가 저보다 2살 많으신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게 최고의 프로가 되어 있는 이 소양 씨에 비해서 나는 얼마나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에서 정말 프로가 되어서 이렇게 잘하고 있는가, 그런 도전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 제가 가는 이 목회의 길에서 얼마나 내가 열심을 다하고 저 소양 씨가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나는 그에 비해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그러면서 가끔 이제 또 이제 목회 사역하면서 지치는 일이 있으면 일부러 이 영상을 찾아 들으면서 그날 받았던 감동을 이렇게 다시금 느끼곤 합니다. 여러분, 스포츠의 프로 선수가 있죠. 아마추어 선수와 달리 프로 선수들은 그 분야에서 최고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모아놓고 최고의 연봉을 주면서 그렇게 붙이는 이름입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그냥 단순히 연봉의 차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프로 선수는 정말 그것에 자기의 목숨을 걸고 자기의 삶을 다 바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프로는 그가 선택한 행동에 대해서 계속해서 책임지면서 그것을 갖고 나아가는 사람. 아마추어는 언제든지 그 일에 대해서 뒤돌아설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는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마추어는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면 이제 됐지라는 생각으로 만족해 버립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소양 씨는 참 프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도 그런 프로와 아마추어의 삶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문 사역자인 목사라든지 전도사, 선교사님만 그냥 프로가 아니라 우리 신앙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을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늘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그 사람, 누구에게 뒤치지 않고 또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그 사람이 바로 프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닥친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지혜롭게 풀어갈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바로 프로 신앙인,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결정을 먼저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신앙의 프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에서 우리는 그런 프로 신앙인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어떠한 형편에든지라는 말은 원문으로 직역하면 어떤 환경에서라도 나는 존재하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때로는 삶이 궁핍할지라도 몸이 약해서 우리의 육신이 연약할지라도, 때로는 다른 사람들로 인해 내 마음에 상처가 있을지라도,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급작스러운 사건 때문에 마음이 무거울 때에도, 때로는 내가 짊어지고 가지 않아야 될 그런 세상의 짐까지 짊어져야 하는 인생의 무거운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자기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며 사는 것, 삶이 궁핍하다고 그것 때문에 믿음을 변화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변화되지 않고, 아무리 삶이 힘들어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품위와 우리가 해나가야 할 것들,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을 유지하며 지켜나가는 것, 그리고 그것에 우리의 목숨을 걸어 우리가 우리들을 계속해서 발전해 나아가는 것, 그 사람이 바로 신앙의 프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에 의하면 사도 바울에게 빌립보 교인들이 그 전에 해오던 후원이 한때 단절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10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학자들에 의하면 이 말씀은 이전에 교인들이 바울을 협력하는 일들을 끊었다가 이제는 하지 않다가 다시 바울을 돕게 되는 그런 고백이라고 합니다. 이 빌립보서를 쓸 때 바울은 어디 있었죠? 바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바울은 몸도 굉장히 연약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고 몸도 연약하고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바울은 자기의 삶을 유지해 나아가는 것조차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나마 빌립보 교인들이 다시 시작한 그 후원들 때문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버틸 수 있었죠. 그래서 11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라고 고백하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인간적인 모습에선 굉장히 궁핍한 상황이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든 상황, 바로 궁핍한 상황 가운데 나를 도와주는 도움의 손길이 없을 그때 사람들은 절망합니다. 이 힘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조차 보이지 않다라면 극단적인 생각에 극단적인 행동까지도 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또 평소에 우리에게 늘 친구 같았던 그 사람, 나를 사랑해 주었던 그 사람이 우리에게 관심을 끊어버리는 그런 환경에 있다면 더욱 마음이 힘들겠죠. 사도 바울도 감옥에 갇혀 있는데 몸도 힘든 시기에 도와주는 사람이 이제는 거의 없었습니다. 힘들고 궁핍한 환경에 처해 있었죠. 그런데 프로 신앙인인 사도 바울은 그런 궁핍함이 자신의 신앙을 흔들지 못하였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11절 말씀에서 그런 형편에서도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스스로 만족함을 누리며 견딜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신약 성경의 이 자족이라는 이 단어가 딱 한 번 쓰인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 당시에 일반인들에게는 이 자족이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되었대요. 특히 스토아 철학자들 사이에서 이 자족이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되었는데, 자신의 노력으로 어떤 상황이나 형편을 바꿀 수 없는 불가항력적 상황에 놓여 있을 때 그 상황이 이제 어쩔 수 없다, 신의 뜻으로 받아들여서 초조해하지 않고 자기의 마음을 그렇게 이제 숙명으로 그냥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 일종으로 이야기하면 포기하는 것, 이거는 신께 맡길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이 바로 자족이라는 단어로 이 일반 철학자들, 스토아 철학자들 사이에서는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의지와 결단으로부터 나오는 만족이죠. 신께서 어쩔 수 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도록 하셨다. 그러니 그냥 그렇게 넘어가야 된다라는 수준의 자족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자족이라는 것은 나의 어떠한 노력과 나의 힘, 나의 어떤 결단에 의한 어떤 만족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자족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자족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 스스로 나의 이런 어려운 환경을 내가 스스로 만족하며 이겨나갈 수 있는데 그 원인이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내 삶에서 내 환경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막연히 그냥 이 상황을 잘 버티고 그냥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렇게 살아가야지가 아니라 오늘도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나에게 힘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환경을 우리 가운데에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원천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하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그 말씀을 이해한 채 우리가 살아간다라면 바울이 고백한 이 고백을 우리가 우리의 삶의 고백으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선언하기 앞서 바울은 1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 말은 바울 자신이 살아온 삶을 요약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참으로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 고난과 아픔을 견디어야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고린도후서 11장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태장으로 맞은 것도 3번, 돌에 맞아서 죽임을 당할 뻔한 적도 있었고요. 전도하러 가다가 거센 풍랑을 만나서 일주일 동안이나 바다 깊은 곳에서 두려움 가운데 지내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동족인 유대인들로부터 여러 차례 살해 위협을 당하기도 하고 이방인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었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해서 목이 말라 갈증에 허덕이며 또 때로는 추위에 얼어 죽을 것만 같은 상황 가운데에서도 바울은 그 모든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다 이겨냈습니다. 그러고 왜 불평이 없었겠습니까? 왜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어떻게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이 힘들게 포기하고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냥 관두고 자기가 하는 일들 그리고 자기를 따르는 수많은 교회들 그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충분히 바울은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의 생이 다할 때까지 자기의 목숨을 다하여서까지 적당히 해서 이만하면 됐지, 이 정도만 해도 나 외에 지금까지 이만한 전도자는 세상에 없었어 라고 만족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그 모든 상황을 이겨냈노라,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능력을 가지고 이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자기의 신앙의 모습들을 그리고 자기의 비전들을 또 하나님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나라는 말씀은 내가 잘 안 돼도, 내가 죽을 고비에 넘겨져 있어도, 비천한 자리에 내려간다 할지라도, 그 상황이 변하지 않는다 해도, 우리의 환경은 그대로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 믿음, 그 능력을 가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고백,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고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우리가 목표 삼아야 될 프로 신앙인의 자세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가난하고 궁핍하고 무언가 부족하던 삶이 신앙생활하면서 사라지고 풍요롭게 되는 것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은 여전히 궁핍해도, 여전히 삶은 가난하고 조금 힘들어도, 무언가 나아지는 것이 없을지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그것을 마땅히 우리가 당당히 맞서서 그 공격에, 그 사단의 공격과 어려움에 우리가 당당히 맞서 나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프로 신앙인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이 잘 풀리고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감사가 아니라 하고 싶은 일들이 잘 풀리지 않고 때로는 답답해서 우리의 삶의 앞뒤가 꽉 막혀 있을지라도 언젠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입술에 감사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프로 신앙인입니다. 바울의 상황 역시 그러했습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바울은 자기의 말년을 주님께 모든 것 드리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서 오늘 고백한 이 고백 본문 말씀의 앞에 있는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바울이지만 그 마음 가운데에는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에게 주신 신앙의 프로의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은 신앙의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갖고 살아가십니까? 혹시 아마추어 정도의 실력을 가져서 내가 적당히 이 정도 신앙생활을 하면 나도 만족하고 딱히 주님께 내가 이렇게 폐를 끼칠 일도 없고 이 정도 하면 나도 만족, 주님도 만족하면서 적당히 아마추어 정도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으로 나는 만족해야겠다라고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계십니까?
그게 그 정도 되면, 그 정도라도 유지가 되면 그나마 다행이에요. 하지만 사단은 우리를 그냥 그 정도의 신앙에서 머물러 있도록 두지 않습니다. 결코. 우리가 그 정도로 안주하고 머물러 있는 신앙 안에 나아가려고 한다면 사단은 계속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신앙이 낮아지고 조금씩 조금씩 신앙의 자리에서 멀어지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들을 위해서 매일 밤 매일 우리를 그렇게 공격하고 넘어뜨립니다. 자기의 분야에서 오늘도 내일도 최선을 다하는 프로 스포츠맨들 혹은 프로로 불려지는 그 수많은 사람들, 오늘도 다른 사람들보다 최고의 위치에 서 있지만 오늘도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의 신앙 역시, 여러분의 신앙 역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냥 아마추어 정도로 부른 신앙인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에서 가장 최고의 자리에 그리고 최선의 노력을 하는 그 프로의 신앙인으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 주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은 단순히 축복받기 위한 우리의 고백이 아니라, 그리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그냥 그대로 넘어가야지라고 하는 고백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믿음으로 이 상황 가운데, 이 환경 가운데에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그 경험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프로 신앙인으로 붙들림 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를 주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프로 신앙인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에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신앙의 믿음의 그러한 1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을 보니 신앙의 프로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모두가 신앙의 프로 신앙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